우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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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후토마키.
자, 아빠막요리입니다. 오늘은 요즘에 핫해진 후토마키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일반 김밥에다가 연어, 참치, 광어, 지느러미, 뱃살, 튀김 뭐 이렇게 다양하게 넣어가지고 일반 김밥보다 아주 크게 크게 만들어서 싸는 거를 후토마키라고 합니다. 근데 이게 집에서 하기에는 재료가 너무 좀 많죠? 그래서 다른 재료 좀 빼고 보통 가정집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들만 가지고 한번 후토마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럼 후토마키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코스트코에서 사온 아주 싱싱한 연어입니다. 삼백 그램만 따로 썰었고요. 그냥 먹어도 되지만 보다 식감을 끌어올리려면 여기다 청주를 부어줍니다. 알코올 성분으로 남아있을 세균까지 잡고요. 비린맛도 잡아주는 역할이에요. 뒷면에도 바르듯이 부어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굵은 소금을 발라줍니다. 짭짤한 맛을 원하시면 좀 더 많이 발라주시고요. 뒤집어서 뒷면에도 넉넉하게 골고루 묻혀줍니다. 이러면 비린내 제거뿐만이 아니라 식감까지 엄청 쫄깃해지거든요. 연어에 눈꽃이 피었습니다. 그럼 딱 삼십 분만 재워두겠습니다. 자, 그동안 계란말이를 만들겠습니다. 볼에다가 계란 다섯 개 깨주시고요. 소금으로 밑간 살짝 골고루 잘 섞어줍니다. 채 하나 준비하시고요. 다 아시는 것처럼 알끈만 걸러주겠습니다. 보이시죠? 자, 그럼 팬 하나 올려주시고요. 파이어! 불은 최대한 약불로, 기름도 넉넉하게 둘러주시고요. 잘 섞은 계란물을 모두 부어주시면 됩니다. 전부 다. 그런 다음에 스크램블 에그 하듯이 젓가락으로 이렇게 살살 휘저어주세요. 자, 점점 덩어리지는 게 보이시죠? 어느 정도 형태가 잡혔으면 미리 예열해둔 팬을 하나 준비하시고요. 그대로 뒤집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바닥이 균일하도록 중간중간 이렇게 눌러주시면 됩니다. 평소 계란말이가 귀찮으신 분들은 이런 방식으로 보다 간편하게 만드실 수 있습니다. 자, 한 김 식힌 다음에 적당한 사이즈로 썰어주세요. 보통 계란말이랑 똑같습니다. 자, 그럼 트레이에 담아주시고요. 자, 이번에는 삼십 분간 재워둔 연어입니다. 소금도 많이 녹았고요. 은근 물도 많이 나왔습니다. 이제 얼음물 준비하시고요. 재워둔 연어를 넣어주세요. 묻어있는 소금만 살짝 씻어준다는 느낌으로 가볍게 문질문질 앞뒤로 가볍게 흔들어서 헹궈주시면 됩니다. 이제 건져내시고요. 두세 겹의 키친타올을 준비하시고요. 물기가 남아있는 연어를 올리고 반듯하게 감싸주세요. 물기가 잘 먹을 수 있도록 토닥토닥 이렇게 키친타올을 벗겨내면 아주 탱탱해진 연어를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럼 썰어 볼까요? 아주 두껍게 손가락 한 마디 두께로 잘라주세요. 뭐 남은 꼬다리는 제가 맛을 봐야겠죠?
이 식감 향기롭고 짭짤하면서도 탱글합니다. 자, 그럼 재료 준비는 거의 다 됐죠? 아, 초밥. 초대리는 간단합니다. 식초 다섯 큰술, 설탕 두 큰술, 소금 살짝 부족하게 한 큰술 잘 녹도록 저어주시고요. 웬만하면 설탕과 소금을 다 녹여주셔야 됩니다. 자, 여기 햇반 두 개 분량의 밥이고요. 여기다가 초대리를 한 번에 다 넣는 건 아니고요. 다섯 큰술 정도만 넣어주세요. 주걱에 날을 이용해서 설렁설렁 섞어주시면 됩니다. 처음에는 엄청 질어요. 여러 번 뒤적뒤적 해주시면 금세 밥알들이 다 빨아들입니다. 찰기가 보통 밥알처럼 되면 맛을 한번 보시고 초대리를 추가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준비를 완료! 후토마키는 속이 큼직하게 들어가서 김 한 장으로는 부족합니다. 그래서 반을 더 붙였을 거예요. 일단 김 반 접고 잘 뜯어주신 다음에 새김에다가 끝부분에 물을 살짝 묻혀서 자른 김을 붙여만 주시면 어때요? 깜쭉깜쭉? 자, 그럼 거친 부분이 위로 가게 하고요. 공 하나 사이즈만큼 밥을 올려줍니다. 얇게 잘 펼쳐주시고요. 가운데 부분에다가 와사비를 살짝 발라줍니다. 거기다가 깻잎 미리 씻어놨더니 풀이 좀 죽었어요. 자, 이제 굵직한 연어를 센터에 딱! 그 옆으로 계란말이와 게맛살도 딱! 잘 익은 아보카도도 나란히 깔고요. 물기 짠 오이, 단무지, 우엉까지 올려줍니다. 아, 요건 사각유부예요. 얇게 썰어서 넣으면 너무 맛있거든요. 이거 말고도 원하시는 재료는 더 넣으셔도 됩니다. 자, 이제 한번 말아 봅시다. 가운데를 손가락으로 딱 잡고 김밥을 말면서 굴려줍니다. 누르지는 마시고요. 형태만 잡아준다는 느낌으로. 짜자잔! 혹시나 터질지 모르니까 한 번 더 쪼물쪼물. 이쁘진 않지만 대충 그럴싸하죠? 자, 바로 썰어 보겠습니다. 아주 두껍게 썰겠습니다. 역시나 칼을 미리 갈아놨더니 너무 쉽게 썰리네요. 잘 나왔죠? 자, 그럼 바로 플레이팅. 별거 없어요. 도마 위에 무심한 듯 깔아만 주시면은 코스트코 연어와 아보카도로 만든 간편 연어 후토마키 완성입니다.
아빠막요리.
자, 집에서 후투루마투로 <laughs> 만들 수 있는 후토마키 다 됐습니다. 제대로 된 김발이 없어서 조금 애를 먹었습니다만 뭐 나름대로 어, 잘 나왔습니다. 아주 그냥 큼지막하게. 그럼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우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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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주 크죠? 일반 김밥보다 딱 일 점 오 배 정도 더 큰 사이즈입니다. 여기다가 원하시는 거 뭐든지 더 넣으셔도 돼요. 자, 요거는 회간장입니다. 없으시면 그냥 간장 쓰셔도 되고요. 연어가 어느 정도 지금 간이 적당히 돼 있고 나머지 재료들이 있기 때문에 굳이 안 하셔도 되는데, 이렇게 하면 맛이 더 기가 막히다고 합니다. 살짝, 살짝만. 그리고 저는 워낙 요거를 좋아하니까 와사비까지 얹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한 입에 넣어야 된다는데? 음. 음. 와, 일단 연어가 처음에 코스트코에서 사와가지고 손질 살짝 했을 때 그때 맛이랑 지금이랑 많이 다릅니다. 가급적이면 그렇게 이렇게 소금하고 청주에 이렇게 해서 얼음물에다가 살짝 씻어 내셔가지고 먹으면 일단 간이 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쫄깃한 식감이 좀 상당히 나아집니다. 물론 부드러운 연어 맛의 특징이 있는데 그래도 그게 치아가 연어 살 사이를 파고드는 그 느낌 있잖아요. 어석어석한 그런 느낌이 아주 살아난다고 해야 되나요?
아빠막요리.
자, 요거는 리안이용입니다. 리안이가 아보카도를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요. 그건 빼고 와사비도 안 발랐어요. 그래서 이렇게.
예.
예. 그 전에 아빠가 간장만 살짝 발라줄게.
간장 내가 발라볼래.
그럴래? 자, 발라봐요.
어, 이렇게 발라.
예. 너무 많이 바르면 짤 수도 있어. 자,
이제 됐나?
음.
다시 어떻게 해?
네가 입이 작아서 이거 한 입에 먹기는 힘들 거야.
<gasps> 이걸 한 입에 먹어.
이거 원래 한 입에 다 먹어야 된대.
어? 어?
근데 안 되니까 끝에만 연어 있는 쪽으로 해가지고 피자 먹을 때 어떻게 먹었는지 알지? 그렇게
아.
<laughs> 끊어.
<laughs>
어때? 꼭꼭 씹어 일단.
먹어.
자, <laughs> 너
마.
일반 김밥하고 다른 거는 여기 회가 들어가고 밥이 초밥처럼 살짝 양념이 돼 있어. 식초하고 소금하고 설탕으로. 맛이 어때요?
일단 맛있어요.
음.
부드럽고요. 일반 김밥이랑 다른 점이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래?
이 연, 회가 들어가고요.
음?
아빠가 말했던 것 같이 여기 밥이 반죽이 되어 있어요. 양념, 양념이 되어 있어.
양념. 음. 음. 초밥 양념.
나는 그래서 하나 더 먹어야지.
아! 아. 다, 다 먹을 수 있겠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너 할 수 있어. 아! 할 수 있잖아. <laughs> 음.
아빠막요리.
리안이는 여기서 뭐가 제일 맛있었어?
나는 특히 연어랑 계란이랑 단무지가 너무 잘 어울렸던 것 같아.
음. 음. 음.
너무 조합이 좋았어. 그리고 맛있었어.
그래?
응.
야, 근데 그거는 네가 평소에도 좋아하는 거잖아.
아!
하여튼 고, 그렇게 들어가니까 좋다.
응, 맛있다. <laughs>
김밥이나 요런 크게 싼 요게 나.
이게 난 것 같은데.
이게 나? 아빠는 이거는 별미식으로 집에서 한 번씩 이렇게 먹기엔 좋은 것 같아.
나는 이걸 디저트로 먹으면 좋을 것 같아.
그러니까. 근데 아빠는 김밥 러버거든. 김밥을 너무 좋아하는 사람이라 김밥에 굳이 이렇게 안 해도 충분히 맛있는데 한 번쯤 별미로 이렇게 초대리 초대리 해가지고.
어, 아빠 김밥 좋아하지. 드셔보시면 좋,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말하고 있잖아요.
<laughs> 내가 먼저 말하고 있었다.
알았어요. 자, 한 번쯤 별미로 이렇게 해 드시면 되고요. 집에서도 어렵지 않습니다. 뭐 쉽고 간단하게 있는 재료 그대로 활용하시면 되고 연어 정도만 있으셔도 충분히 만드실 수 있습니다. 맛도 비슷하고요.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제발!
아이짜. 나 한 입만 더 먹을까?